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하나이다. 아멘. 찬송가 팔십구 장으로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샤론의 꽃 예수 나의 마음에 거룩하고 아름답게 피소서. 내 생명이 참 사랑의 향기로 간데마다 풍겨나게 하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이 세상에서 거룩하고 비교할 수 있으랴. 나의 삶의 한결같 은혜와 사랑으로 가득하게 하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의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모든 질병을 한이 없는 능력으로 고치사 고통하며 근심하는 자에게 크신 힘과 소망 내려주소서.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에 사랑으로 피소서. 샤론의 꽃 예수 길이 피소서. 주의 영광이 땅 위에 가득해 천하 만민 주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영광 돌릴 때까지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맘에 사랑으로 피소서. 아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우기 위해 함께 나오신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미리 듣고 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여호수아 이십일 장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칠 절, 레위 사람에게 주는 이 성읍 기업에 대해서 말씀입니다. 일 절, 그때에 레위 사람의 족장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족장들에게 나와
가나안 땅 실로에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가 거주할 성읍들과 우리 가축을 위해 그 목초지를 우리에게 주라 하셨나이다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자기의 기업에서 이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을 레위 사람에게 주니라.
그핫 가족을 위하여 제비를 뽑았는데 레위 사람 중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유다 지파와 지파와 베냐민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세 성읍을 받았고,
그핫 자손들 중에 남은 자는 에브라임 지파의 가족과 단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 성읍을 받았으며,
게르손 자손들은 잇사갈 지파의 가족들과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세 성읍을 받았더라.
같이요. 므라리 자손들은 그 가족대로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스불론 지파 중에서 열두 성읍을 받았더라. 아멘. 예배자에게 주시는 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찾으십니까? 모든 결론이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그래서 아버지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해야 된다. 하나님의 그 결론은 하나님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죠. 그것을 잘 보여주는 것이 이 여호수아의 레위 지파를 어떻게 다루시는가를 보는 거죠. 그래서 좀 핵심적으로 보면 이제 분배를 다 끝내고 나서 이제 어제 본 것처럼 도피성이 나오죠. 이 도피성은 실수한 자들을 품어주는, 실수한 자들에게도 자리를 내어주는 그런 은혜들을 줍니다. 근데 그리고 오늘 레위 지파에게 성읍을 이렇게 주는 것, 이것은 구약 성경 전체를 뚫고 보면 레위 지파를 어떤 사람으로 대우하냐면 가난한 자들을 대변하는 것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가난한 자가 뭐냐? 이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된 자들, 포로된 자들인데 그들에게 특징은 뭐냐면 땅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레위 지파는 예배를 하고 하나님의 기업이 되고 직분을 잘 감당해서 멋지고 굉장하지만 뭐가 없다고요? 땅이 없어요. 그래서 가난한 자를 어떻게 대우하는가를 보는 것이 이 레위 지파를 다루는 것입니다. 그래서 땅을 다 분배하고 나서 실수한 자들에 대한 것들, 그리고 가난한 자들에 대한 것들, 이제 그것들을 가장 우선적으로 자리를 내어주죠. 예, 그래서 그들이 누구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배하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수해도 하나님 백성이고 하나님의 품 앞으로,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오고 도피성으로 나와야 되는 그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들이 이 가난하고 그리고 땅이 없고 기업이 없고 그리고 이 세상에서 외면당하는 사람일지라도 그 사람은 뭐 하고 있습니까? 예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예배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뭐를 주신다고요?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이 땅은 없는데 하나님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근데 땅이 없는 레위 지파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이제 모든 분배를 다 끝내고 나서 지금까지 예배 드리고 제사 지내고 성도들 율법으로 그 백성들을 가르치고 기도하고 축복했던 그들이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그런데 그들이 이제 찾아와서 이 이스라엘의 족장들에게 찾아와서 레위 족장들이 우리에게도 뭐를 달라고요? 땅을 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세를 통해서 약속하셨던 성읍을 거주할 수 있는 성읍, 그리고 우리의 짐승을 위해서 목초지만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에겐 기업이 없으니까 땅은 없는데 살 수 있는 그 처소만 주고 그 성읍들만 주고, 그리고 우리 짐승, 이 짐승은 먹고 사는 것뿐만이 아니라 예배를 위한 거죠. 레위 지파에게는. 그래서 그 목초지를 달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얼마든지 맨 처음에 뭐 갈렙이나 여호수아처럼 이렇게 당당하게 요구할 수 있는데 레위 지파가 다 분배를 다 끝내고 나서 이렇게 오죠. 이 사람이 누굽니까? 예배자들이죠. 그래서 이 우리는 생각할 때 우리 구약의 전통들은 이 레위 지파는 우리 유급 직원이라고 제가 언급을 했죠. 그런데 우리는 성경은, 신약 성경은 우리를 뭐라고 부릅니까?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십 절에서 왕 같은 제사. 우리 성도들이 왕 같은 제사장이죠. 우리가 레위인이죠. 그래서 이 예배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복을 주시는데 어떤 복을 주시냐? 땅은 주시지 않지만 뭐를 주십니까? 집과 이게 목초지를 이게 주신다 하는 거죠. 이것을 레위 지파는 그냥 이제 하나님의 어떤 자기의 권리나 의무를 통해서 주는 게 아니라 무엇을 통해서 달라고 합니까? 이십일 장 이 절에 보니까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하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셨다. 삼 절에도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이건 하나님의 명령, 말씀을 붙잡고 요구하는 거죠. 당당하게. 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다. 그래서 나는 요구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예배자들에게 주시는 이 복들이 있는데 그것은 오늘 것처럼 네 가지의 복인데, 첫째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무엇을 줍니까? 거주지와 목초지를 주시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이것을 받죠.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서 예배하고 봉사하고 사랑하고 섬겼고 헌신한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들을 기억하시고 그들에게 보상해 주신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이 있다는 거죠. 그게 뭘까요? 그게 거주지고 그것이 이 목초지인데 나에게는 어떤 것을 주실까? 하나님이 그것들을 주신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에게 주시는 이 복은 뭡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보아온 것처럼 어떤 것이냐면 우리 이 분배할 때 여호수아 십삼 장에 보면은 나오고 있죠. 그게 뭡니까? 하나님 자신이 영원한 기업이시다. 십삼 장 삼십사 절에 그렇게 말하죠. 하나님이 기업이다. 그래서 땅 받을래 나를 얻을래 하면 둘 다 뭐 하지만 하나님이 영원한 기업이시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업이 되신다. 그래서 너, 너희들을 제사장 가문으로 어, 레위 지파로 불러서 하나님께서 너희들은 그냥 잠시 그냥 이, 이 땅에서 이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영원한 기업이 되신다. 그것을 주셨다는 거죠. 그러면서 또 주시는 것들이 뭡니까? 아주 중요한 것들인데 그것은 예, 레위 지파의 직분이 기업이 된다는 거죠. 이것을 여호수아 십, 예, 보면 십팔 장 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레위 사람은 너희 중에 분깃이 없나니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이 그들의 기업이 되리라. 이 직분을 하나님을 예배하고 말씀을 맡고 중보 기도하고 제사를 섬기고 성도들을 돌보고 살피는 이 모든 이 직분을 감당하는 이것이 너희들에게는 기업이 된다고 십팔 장 칠 절에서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업이죠. 이것을 잘 아는 게 저 같은 사람은 너무너무 잘 알죠. 저도 얼마나 이, 이, 이 목회라는 이 짐이 얼마나 크고 무거운 왕관의 무게를 느끼는지. 그러나 이 속에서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그러면서 이 했던 이 직분 자체가 얼마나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이 복이 얼마나 좋은데, 그죠? 예, 우리 장로님들 제가 너무 부러우시죠? 이호성 권사님 제가 부럽지 않아요? 직장에서 이십사 시간 동안 직장에서 맨날 하고 가정에서 막 이렇게 하면서 억울한 일도 당하고 섭섭하고 신경질고 짜증날 일도 너무너무 많은데 차라리 그냥 나도 목사님처럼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장봉재 권사님 그런 생각 드시죠? 안 들어요? 예. 저는 이거 누구든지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이 직분이 기업이 된다는 것. 아, 이것을 좀 힘들고 어렵지만 말 못할 사연들이 너무 많이 있지만 그래도 이 직분을 감당하는 이 자체가 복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또 다른 복들이 무엇이냐? 자기가 직분을 잘 감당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이십일, 이십일 장 일 절에 칠 절은 이 분배하는 그 레위 지파에게 주어져 있는 이 기업, 이 목초지와 거주지를 주는 이것을 요약적으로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레위 지파에게는 세 아들이 있는데 그 세 아들이 누굽니까? 이것 아닙니까? 나오는 대로 있죠. 그핫 가족이 나오고 게르손, 므라리 나오죠. 그런데 나오고 있는 것이 이게 뭡니까? 사 절에 보면 그핫 가족을 위해서 제비 뽑았는데 레위 사람 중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그핫 족속 가운데 가족들 가운데 누가 있냐면 아론 가족이 있죠. 그래서 아론은 그핫에게 속해져 있는데 이 아론은 레위의 세 아들 가운데 그핫 가족 가운데 아론이 있다는 거죠. 아론은 뭐냐면 제사장 직분을 계속 이어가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그들에게 열세 개의 그 성읍을 주죠. 그런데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그핫 자손은 둘째 아들인데도 불구하고 제사장을 품고 그의 기능들이 있어서 그핫 자손들에게는 열 성읍을 주죠. 그리고 장남인데 육 절에 보면 게라손, 게르손 자손들에게는 또 제비 뽑아서 열세 성읍을 주죠. 그리고 막내에게 주어지는 므라리 자손에게는 열두 성읍을 주죠. 그래서 원래는 총 몇 개냐면 마흔여덟 개죠. 그 도피성읍 여섯 개를 포함한 마흔여덟 개를 이스라엘 지파들이 나눠서 준단 말이죠. 그러면 뭐, 무엇입니까? 열두 지파니까 한 지파당 몇 개씩 줘야 되냐면 네 개씩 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어떤 지파는 약하고 어떤 지파는 강하기 때문에 유다 지파 같은 경우에는 열세, 거기에 관계되어 있는 이 지파들이 열세 개를 주고 열 개를 주고 열두 개를 주고 이렇게 하면서 마흔여덟 개. 그래서 한 지파당 네 개씩을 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분배를 했는데 다시 재분배를 하는 거예요. 이것도 이 방식이 뭡니까? 똑같이 가족대로 제비를 뽑아서 은혜와 의와 공평을 따라서, 그죠? 그것을 나눠줍니다. 그러니까 열두 지파들이 자기가 받은 기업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비를 뽑아가지고 이 레위 자손들에게 준다는 거죠. 근데 다 뽑아놓은 걸 보니까 대체적으로 하나님께서 좋은 땅들을, 성읍들을 허락해줘요.
그래서 우리가 본 것처럼 무엇입니까? 레위 자손은 이스라엘 전체를 대표하죠. 그래서 이스라엘 전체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제사장 나라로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한 지파, 레위 지파를 통해서 너희들은 전체 다 예배자인데 그 중에서 특별히 레위 자손을 통해서 온전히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으면서 그 일만 하게끔 하죠. 그러면서 다른 지파들이 자기가 얻었던 이 지파에서 얻었던 기업을 또 제비 뽑아 나누어서 레위 지파에게 이렇게 준다는 거죠. 그래서 기업의 재분배가 이루어집니다. 근데 우리가 주일날 나눈 것처럼 자기의 것을 탐심이 있고 욕심이 있고 이기적인 것인데 그것을 기꺼이 내놓을 수 있는 이 탐심을 이기는 게 뭡니까? 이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거죠. 이거는 하나님이 주셨다. 하나님이 주셨을 때 이것은 하나님께 다시 드려야 돼요. 하나님 것이니까. 그리고 나를 위해 쓰고, 그러나 꼭 내게 주신 것은 또 누군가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내게 주신 것은 꼭 누군가를 위해 허락된 것이다. 그것을 아는 것, 탐심을 이기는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그래서 초대교회 사도행전 이 장 사 절에 보면 자기의 것을 조금 더 자기의 것으로 여기지 않고 어려운 자들과 가난하고 힘든 자들을 위해서 자기 것을 내어놓지. 이게 은혜가 임하는 거죠. 하나님의 주권을 임해서. 그래서 교회 안에는 핍절한 사람이 하나도 없고. 그래서 무엇이냐, 이 예배자들에게 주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 레위 지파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죠? 상호 의존적으로 되는 거. 그래서 여호수아 십삼 장 십사 절에 보면 이 레위 지파가 얻는 게 뭡니까? 그들이 드린 화목제물, 화제물, 그들이 하나님께 제사하면서 드렸던 이것을 가지고 레위 지파는 먹고 살아가죠. 만약 그들이 열두 지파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하지 않고 자기의 탐심에 눌려 있어가지고 사랑하는 마음이 없고 이웃을 돌아보는 마음이 없으면, 그들이 헌금하지 않으면 이 레위 지파는 먹고 살 길이 없으니까 어떻게 되어집니까? 또 타락하게 되죠. 그래서 자기의 직분을 팽개치고 먹고 사는 것들 그거 궁리하면서 살면서 이스라엘 전체가 다 무너지게 되죠. 그래서 예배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복이 자기 기업을, 직분을 잘 감당해내죠. 이것을 신약에서는 사도 바울도 고린도전서 구 장 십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가라사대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직분을 잘 감당해내는 이 직분 자체가 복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잘 감당해내는 게 이것이 먹고 사는 길이고 이게 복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렇게 하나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전체가 예배하는 자가 되고 이런 의와 공평이 있는 이런 이스라엘 바라보면서 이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도 두렵지만 매력을 느끼고 주님 앞에 예배하는 자로 돌아오게 되는 것, 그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서 예배하기 시작할 때 우리도 복이 되고 우리의 가까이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힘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전체가 이 레위 지파의 사랑의 섬김을 통해 직분을 감당함으로 그들도 예배하는 자가 같이 되어지죠. 그것뿐만이 아니라 나를 만나는 모든 우상을 섬겼던 자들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하는 자들에게는 이런 복을 주신다는 것들을 꼭 기억하십시오. 반드시 먹고 사는 것, 가족들 먹고 사는 것은 하나님이 반드시 책임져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직분 자체가 너무나 아름답고 놀라운 복입니다. 예배하는 복, 복이라는 것. 하나님이 우리의 기업이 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다는 이 복. 그리고 우리가 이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누군가가 또 예배하는 자가 되어지고 우상을 섬겼던 자들도 헛된 것들 앞에 무릎 꿇은 자들도 예배하는 기쁨을 누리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이런 은혜와 복이 우리 모두에게 흘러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가 풍성하시고 복이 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예배하는 자리, 하나님 얼굴을 구하는 자리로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 순종함으로 역사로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산지를 향해서 한 걸음씩 나아가고자 합니다. 두렵고 우리에게 무력감이 느껴지지만 하나님이 그 산지보다 크심으로 고백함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오니 우리와 동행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만남의 축복이 있게 하시고 나도 누군가에게 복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이, 이 시간에 예배하는 우리 장로님, 권사님, 우리 교역자들, 우리 청년들이 하나님 누군가에게 아름다운 만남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또 오늘도 만남의 축복을 얻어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예배가 회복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내가 예배하는 기쁨, 무엇과도 누구와도 바꿀 수 없는 이 예배하는 기쁨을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예배의 통로로 그들도 우리처럼 예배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질병으로 고통받는 자들을 고쳐주시고 능력이 부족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 이 복음의 감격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예배하는 기쁨을 다시 한번 일으켜 주시사 하나님의 영광이 온 세상에 드러나는 그날까지 우리 인생이 쓰임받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샤론의 꽃이 되시고 피난처와 도피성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성령 충만을 위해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예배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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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주님.